사실 또 이렇게까지 알려주셔도 아마 안 하시는 분들이 되게 <laughs> 많으실 텐데 지금 이거를 다 보신 다음에 바로 글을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지금 한 달에 얼마 정도를 아끼시고 계시는 거예요?
이번 달에는 생활비를 한 이백만 원 정도 아낀 것 같습니다.
오, 하루에 삼십 분 투자를 해서 이백만 원 아낀다라는 표현도 맞고 이- 어떻게 보면 이백만 원을 버신 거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단 간단한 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부업에 좀 관심이 많은 룰루루 랄랄라입니다. 부산에서 일하고 있는 직장인이고요. 임당 이제 에어님 예전부터 유튜브를 한 사 년 전부터 봤었는데 항상 관심만 가지고 실천에 옮기지 못하다가 이번에 좀 진짜 좀 진행해보고자 한번 서울 강의를 한번 참석했었습니다.
제가 이 무료 강의를 할 때마다 광고 대행 말고도 다양한 인사이트들, 정보들을 제공을 해드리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고 연락 오신 분이 처음이에요.
아, 네.
그러니까 안, 안 했던 거죠?
<laughs> 네네.
<laughs> 그때 무료 강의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적용을 안 시킨 거죠. 그래서 아무튼 아우 저는 진짜 정말 진짜 감격에 겨워가지고 진짜 꼭 모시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네, 이제 오늘 메인 주제가 될 체험단 블로그 글쓰기만으로 과연 얼마나 아끼는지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이 구독자분들은 체험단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주 짤막하게 체험단이 어떤 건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광고주분들께서 자기네들 홍보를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저희 같은 이제 블로거들을 활용해서 블로그 글을 쓰고 홍보를 해주는 그 대가로 음식이라든지 숙박이라든지 이런 제공을 해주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식을 공짜로 먹고 숙박이나 이런 것도 공짜로 하고 블로그에 글만 써주면 되는 그런 일이 체험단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죠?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체험단을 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이게 부업이 되게 굉장히 많은데 사실 진입장벽이 되게 좀 높더라고요.
네.
근데 사실 뭐 블로그 글쓰기는 사실은 뭐 제가 평소에 많이 접하는 부분도 있었고 어떤 분야를 하더라도 다 블로그는 자기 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많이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그 블로그 글쓰기에 가장 조금 연습하기가 쉬운 게 체험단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입장벽이 그럼 좀 낮은 것 같아서 체험단을 선택하신 거예요?
아무래도 부업을 하는 게 자본이 이제 좀 필요한데 사실은 이거는 제 시간만 투여를 하면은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무자본으로 진행할 수 있는 것들 중 가장 좀 효과가 빨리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무자본이다. 음. 음. 무료 오프라인 강의를 듣기 전에도 체험단을 하시고 계셨던 상태인가요?
알고만 있지 사실은 이거 실천을 못했는데 똑같은 한마디 했더라도 이게 누구한테는 되게 크게 와닿을 수도 있고 뭐 아무렇지도 않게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지라고 이제 뭐 건너뛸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전에 실패했던 <laughs> 모습들을 되게 상기를 시켜주셔가지고 하나는 무조건 이뤄야겠다라는 마음으로 해서 지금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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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방문자 수를 제가 빨리 이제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렸었을 때에 이 방법이 없었더라고 하면 과연 본인의 블로그는 크는데 얼마나 걸렸었을 것 같나요?
네. 최소한 한 다섯 배 이상은 좀 더 걸리지 않았을까.
음, 지금 하루에 얼마 정도를 투자를 하셔서 지금 한 달에 얼마 정도를 아끼시고 계시는 거예요?
사실 처음에는 글 쓰는 게 이제 좀 서툴다 보니까 하루에 한 두 시간 정도 이제 걸렸었는데 지금 제가 이거를 진행한 지 한 사십 일 조금 넘었거든요.
네. 네. 네.
지금은 하루에 한 삼십 분? 길어야 삼십 분 정도 투자하고 있고요.
네.
이번 달에는 생활비를 한 이백만 원 정도 아낀 것 같습니다.
오, 하루에 삼십 분 투자를 해서 이백만 원 아낀다라는 표현도 맞고 이- 어떻게 보면 이백만 원을 버신 거죠.
예, 밖에서 이제 활동을 하게 되면 사실 이백만 원 더 넘는 돈이거든요. 예.
음, 그러면 이 블로거라는 게 핵심이 될 것 같은데 블로거 누구나 될 수 있는 건가요?
누구나 할 수 있는데 누구나 할 수 없다라고 <laughs> 생각이 들긴 합니다. 예, 이게 꾸준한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내가 그냥 블로거에서 글만 쓴다라고 해서 내가 가고 싶은, 떠나고 싶은 뭐 숙박이나 이런 데가 무조건 갈 수 있지는 않을 것 같은데 뽑히는 기준이 좀 따로 있을까요?
이제 아무래도 방문자 수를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광고주 입장에서는 저희가 글을 올렸을 때 많은 사람들한테 이제 노출이 되는 걸 원하기 때문에 우선 방문자 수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즉, 내 블로그의 방문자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광고주 입장에서는 내 블로그를 선택할 확률이 커진다.
예, 높다라고 예, 단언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본인이 생각하시기에는 제가 오프라인에 알려줬던 이 블로그를 이제 좀 빠르게 키우는 이 방법, 이 방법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활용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예. 저는 오히려 이거를 좀 활용을 했기 때문에 좀 빨리 성장을 할 수 있었고 오히려 조금 더 제, 저만의 노하우를 좀 빨리 터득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그러면 처음에는 좀 시작을 하는 편이 도움이 많이 된다.
예. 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좋습니다. 그러면 블로그에 글을 몇 번 정도 적어서 쓸 때에 체험단을 가시게 된 걸까요?
이게 네이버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맨 처음에 들어가시면 썸네일 되게 다양하게 보이거든요.
네.
제가 봤을 때도 최소한 한 페이지 정도는 조금 차 있는 느낌이 나야지 딱 봤을 때 아, 이, 이 사람이 되게 이 홍보를 잘하는 블로거고 평소에 이제 되게 글을 잘 쓰는 사람이구나라고 좀 인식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는 한 스무 개 정도.
음, 스무 개 정도는 처음에 글을 쌓고 블로그 체험단을 신청을 해야지 당첨이 될 확률이 높다.
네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예.
그러면 이 체험단 신청은 어디서 하나요?
사실 또 이렇게까지 알려주셔도 아마 안 하시는 분들이 되게 <laughs> 많으실 텐데 블로그에 체험단이라고만 이제 검색을 해보셔도 되게 굉장히 많은 플랫폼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어느 플랫폼을 추천드린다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저는 요새는 워낙 좋은 플랫폼들이 많으셔서 처음 하시는 분은 오히려 조금 덜 유명한 플랫폼들도 되게 다양한 맛집이나 다양한 액티비티를 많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런 좀 작은 플랫폼부터 조금 활용을 하시면 처음부터도 체험단에 이제 선정이 되셔서 무료로 체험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체험단을 하시면서 지금 현재 목표가 있을까요? 이 체험단 쪽으로?
지금은 아무래도 이제 방문하는 형태의 이제 방문형 체험을 훨씬 좀 비중을 높게 하고 있는 상황인데 배송을 받는 이제 배송형 이제 체험단이 있습니다. 근데 이건 아무래도 사람들이 직접 방문하지 않아도 되고 뭐 부산, 뭐 대구 어디서 하든지 간에 전국에서 이제 신청을 하기 때문에 경쟁률이 훨씬 조금 높은 편이긴 하거든요.
음. 네.
사실 그래서 아직은 이제 배송형은 당첨률이 많이 높지는 않은 편인데 조금 블로그를 더 좀 꾸준히 해서 이제 배송형도 제가 원하는 음식을 뭐 제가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당첨될 수 있을 때까지 조금 계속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본인 생각에는 지금 이제 이렇게 해보니까 한 달에 이제 앞으로 얼마 정도 최대 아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나요?
네. 사실 제가 직장인이어서 지금은 평일 저녁이랑 주말에 많으면은 한 두 끼에 카페 한 군데 이 정도 들리고 있거든요.
네.
근데 뭐 만약에 주부이시거나 뭐 이제 집에 좀 이제 계속 계실 수 있으신 분은 사실 하루에 세 끼도 가능할 것 같거든요.
네.
한 월 한 사오백 정도는 <laughs> 아끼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좋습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이제 이걸 보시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예, 저도 항상 이 시청자 입장이었었고 제가 이렇게 뭐 말을 하는 건 처음인데 항상 보면서 침대에 누워 있거나 뭐 화장실에서 그냥 유튜브 보면 쇼츠 보면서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지 하시면서 실제로 하시는 분들을 못, 못 봤거든요.
네. 음.
어, 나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지금 글이 퀄리티가 많이 높지 않더라도 지금 바로 블로그에 글을 한번 써보시면 처음이 어렵지 두 번은 더 쉽거든요.
음.
지금 이거를 다 보신 다음에 바로 글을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 주말에도 불구하고 인터뷰 때문에 와달라고 해서 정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제가 오히려 더 감사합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 뭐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시고 저희 뭐 식사나 한번 하러 가실까요?
<laughs> 예. 아, 예, 식사, 네, 네, 시간 되시면, 네.
저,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예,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잠시만요.
네네.
저 그 체험단 좀 알려주시면 안 됩니까? 저 궁금해서.
체험단이요?
네.
아니, 돈도 많이 버신 분들이 왜, 왜 오실래요?
어, 좀, 좀 궁금합니다. 저도.
아, 그럼 이렇게 합시다. 유튜브에 어차피 나와도 상관없잖아요. 체험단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뭐 일 일차부터 이제 쭉 가보는 거 어때요?
네.
영상으로. 블로그를 작성을 할 때요.
네.
일단 방문자 수가 빨리 올라가기 전에 블로그에 일상글 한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 쌓아줘야 돼요. 블로그 탭에 위에 올라와 있는 일 위에서 오 위까지 쭈루룩 보세요. 그냥 보시고 아, 이런 흐름대로 쓰는구나 라고 이제 본인이 알고 나서.
음.